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류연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, 제가 치카포카님 있잖아요. 좀, 아, 잘 모르겠어요. 아니, 복사사기라니. 네, 그래서 제가 읽어드릴게요. 아니, 저, 저 사기 아닌 게 복사사기라고 하신 님 오해 때문에 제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요? 영상 한마디에 상처받을 수 있는 거요. 그건 말로만 그러, 그렇거나 재미로 올리신 거 아닐 거잖아요. 그럼 실수를 님이 사과하신 님이 사과하는 게 맞죠. 이런 게 무슨 뜻일까요? 치카포카님, 저는 제 생각에는 음, 일단 먼저 이 이유부터 알아낼 것 같아요. 왜 내가 왜 복사사기라고 했지? 저 근데 저 근데 하나도 그런 적 없거든요. 그냥 그 친구들 미안한 마음에 한 거거든요. 근데 무슨 뜻이지? 이유를 알려주셔도 잘 모르겠네요. 복사사기라니? 무슨 뜻이지? 그러면 안녕.